자, 안녕하십니까. 더블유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입니다. 아, 오늘 살펴볼 종목은 알티캐스트라고 하는 종목인데요. 어, 이 종목이 오늘 상한가 간 이유는, 아, 그게 제일 중요하겠죠. 아무래도 상한가 간 이유. 어, 일단은 거래량도 좋고, 어, 상한가 잔량은 조금 아쉬워요. 천팔백 원짜리인데 오십만 주, 시간의 단위가에서는 십만 주, 이십오만 주가 거래가 됐고요. 어, 쩜상으로 내일 갈 가능성은 좀 미약하다, 이렇게 보여지고요. 어, 일단 상한가 간 이유는, 어, 이 회사가 투자한 회사가 있어요. 지분을 한 십사, 한 십육 점 육칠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는 회사인데, 어, 이 회사가, 어, 이 회사 이름이 차지인, 차지인이라고 하는 벤처 회사예요. 벤처 회사인데, 기술력이, 전기차 관련해서 기술력이 있는 회사인데, 이 회사가 이제 전기차에 들어가는 배터리 있죠. 그게 막 폭발하는 과정이 있잖아요. 사고 나면 이렇게 폭발한다던가, 아니면 일정한 그 온도가 놀, 온, 온도 이상으로 올라가면 폭발한다던가, 반대로 이하로 떨어지면 성능이 뭐 저하된다던가 뭐 이런 이유가 있었죠. 어, 근데 그거를 방지하는, 배터리 폭발을 막을 수 있는 안전 콘센트를 개발했다고 해서 뉴스가 났어요. 그래서 이, 이 종목이 갑자기 장중에 상한가에 올라갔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그런데 그렇게 뭐 그렇게 큰 재료는 아닌, 아닌 것 같고요. 제가 봐서는 큰 재료는 아닌 거, 아닌 것 같고, 길게 봐도, 어, 이렇게 봤을 때 거래량이 이렇게 실려줬을 때도 이렇게 윗꼬리 달고 내려와서 그, 그 그냥 쭉 내려왔죠. 그리고 이때도 또 거래량이 실렸지만 어, 크게 올라가지 못했어요. 그리고 이때도, 어, 이때 거래량은 좀 의심스러운 거래량이에요. 뭔가 알고 있었던, 알고 있는 듯한 그런 거래량이라고 봐, 보여지고요. 그리고 오늘 이게 제대로 된 뉴스가 타면서 올라온 거래량이다, 이렇게 보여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그렇게 오래 들고 갈 만한 종목은 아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. 어, 이 종목은 내일, 음, 내일 일단은 시가에서 한, 한 삼 퍼센트 정도 올라오면, 어, 수익을 실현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네, 이 종목은 제가 봐서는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, 그래도 좀, 어, 좀 물, 오래 물리셨거나 이러신 분들도 있죠. 그리고 지금 얘는 코로나 이전보다도 주가가 낮아요. 낮기 때문에, 어, 올라갈 여지는 조금은 있어요. 한 이천이백 원 정도까지는 여, 어, 여유가 있어요. 여유가 있기 때문에 저는 한 이천이백 원 부근, 이천백오십 원 부근까지는, 어, 올라갈 여지가 있다, 이렇게 보여져요. 보여지는데, 하지만 저는 어, 내일, 내일 시가가 좀 고가로 형성이 되던가 아니면, 어, 조금 고가가 아니더라도 상승으로 시작해서 한 삼 퍼센트 정도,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 오르면 그때 전량 다 매도를 하고 수익 실현하고 나올 것 같아요. 저라면. 아니면 조금 더 기다리셔, 기다리셔도 되는 구간이기도 해요. 어, 왜냐하면 그 코로나 이전 가격을 회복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 이전 가격을 회복하는 가, 어, 그 기간은 물리적으로 좀 필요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조정을 좀 받으면서 올라가서 한 이천백오십 원이나 이천이백 원 정도까지는 올라갈 여지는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. 하지만 저러, 저라면 내일 그렇게 대응을 하겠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어, 이천이백 원까지 올라갈 여지는 있어요. 시간과 시간을 좀 투자를 하시고 뭐 이렇게 하시면 이천이백 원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. 어, 알티캐스트 뭐 주요하네요. 뭐 잘 투자한 것 같고요. 뭐 이게 상용화가 뭐 된다고 하니까, 음, 바로 상용화가 된다고 하니까, 어, 좀 이제 매출이 일어나면 이쪽에 연결로 잡혀서, 연결로 잡혀서 이쪽 매출이나 영업이익에 알티캐스트에 도-, 도움이 되니까 그것도 한번 또 눈여겨봐야 될 것 같네요. 그래요. 알티캐스트 살펴드렸고요. 저는 더블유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이었습니다. 추천과 구독 부탁드릴게요.